안녕하세요. 광식시내입니다. 이번은 다섯 번째 Litchi for DJI의 다섯 번째 영상으로 트랙 추적 비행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랙 추적 비행은 컴퓨터 비전 알고리즘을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이 컴퓨터 비전 알고리즘이 어디에서 작동이 되냐면 사용하고 있는 스마트폰이나 태블릿에서 작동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스마트폰이나 태블릿의 성능이 좋지 않은 경우에는 이 트랙 기능이 잘 작동이 되지 않습니다. 트랙 기능은 매뉴얼로 드론을 조정해서 사용하는 방법이 있고 orbit 기능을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여기에 보시면 조건이 High Performance Mobile Device가 요구된다라고 되어 있죠. 왜냐하면 이 컴퓨터 비전 알고리즘이 모바일 폰에서 움직이기 때문에 드론에서 하는 게 아니라 모바일 폰에서 계산해서 하고 있기 때문에 성능이 좀 좋지 않은 모바일 폰은 좀 어려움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가능하면은 background application, 뒤에서 돌고 있는 어플리케이션을 다 닫고, 그러니까 이제 전체 어플리케이션을 닫은 다음에 사용을 하는 게 좋습니다. Screen recorder도 닫도록 되어 있는데 사용하는 스마트폰의 성능이 좋다면 사용해도 상관없습니다. 이 트랙 세팅으로 트랙을 어떻게 할 건지를 설정을 하게 되어 있고요. 실제로 이제 트랙을 시작할 때는 사람을 따라다니면서 하게 되는 경우에는 이 사람 모양의 아이콘을 누르고 orbit을 하려고 그러면, 그 회전하면서 촬영하려고 그러면 이 지구봉 같이 생긴 모양을 아이콘을 누르면 됩니다. 그리고 두 가지 다 stop 하려고 그러면, 멈추려고 그러면 이 아이콘을 누르면 되겠습니다. 트랙 세팅은 이 아이콘을 누르는 거죠. 트랙 세팅을 하게 되면 트랙의 품질, tracking quality를 선택하게 되는데 normal 또는 high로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모바일 폰의 성능이 좀 좋으면 high로 선택을 되겠죠. 여기서는 9G 아이패드 프로, latest 아이폰으로 되어 있습니다. 스마트폰, 안드로이드 폰도 성능이 좋은 것들은 high로 사용해야 되겠습니다. Aircraft 회전은 enable로 두는 게 좋겠죠.
Joystick reference는 디폴트가 있고요. Aircraft heading이 있고 mobile device orientation device heading이 있고 home aircraft bearing이 있고 mobile device aircraft bearing이 있는데 사실 사용할 때는 거의 뭐 디폴트로 사용합니다. 디폴트로 사용을 하고 aircraft heading은 현재 드론이 바라보고 있는 방향을 기준으로 합니다. Mobile device orientation device heading은 mobile device를 기준으로 course lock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home aircraft bearing은 home point와 드론의 위치, 그 연장선상을 기준으로 course lock을 하는 거고요. Mobile device aircraft bearing은 mobile device와 aircraft 간의 연장선상을 course lock을 해서 사용을 하도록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소 복잡할 수 있는데 이런 부분들은 좀 연습을 해야 될 겁니다. 대체적으로 디폴트로 사용합니다. Joystick speed limit가 있는데 이것은 이제 enable 시키는 게 좋습니다. 조이스틱을 이렇게 갑작스럽게 움직이게 되면 aircraft 불안정이 발생하기 때문에 enable 시켜놓으면 좀 그러한 스피드를 갑작스럽게 올리는 걸 좀 방지를 할 수 있습니다. Orbit speed는 이 orbit으로 촬영을 하는 경우에 그 회전하는 스피드를 이야기합니다. 대상을 트랙에서 대상을 지정할 때는 이렇게 pinch를 합니다. 그래서 두 손가락으로 대상물을 이렇게 오므려서 할 수도 있고, 이 매뉴얼에는 오므려서 하도록 되어 있는데 늘려서도 할 수 있습니다. 늘리거나 오므리거나 이렇게 해서 대상물을 사각 박스 안에 들어가도록 지정을 해주면 됩니다. 주의할 점이 그 대상물이 잘 보여야 됩니다. 대상물이 배경하고 큰 차이가 나지 않으면 그 지정한 대상물을 알고리즘에서 잘 찾지를 못해요. 그래서 충분한 contrast가 있는 대상물을 지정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Orbit의 경우에는 드론의 고도와 피치, 위아래 바라보는 카메라 위아래 바라보는 피치를 증가시키거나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조정이 가능하다는 이야기죠. 그리고 만약에 follow 경우 사람 모양 아이콘으로 Follow를 하는 경우에 maximum craft speed, 최대 드론의 속도가 10m/s인데 이 10m/s라고 하면 36km/h, 그러니까 시속 36km입니다. 굉장히 빠른 거죠. 이 정도면. Follow 하는 중에도, follow 모드가 작동하는 중에도 고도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Follow 모드의 경우에는 그 지역의 고도가 오르락내리락 하는 경우에는 사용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이 고도가 올라간다고 해서 드론이 거기에 맞춰서 이렇게 올라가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그 처음 설정된 그 고도를 계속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충돌할 가능성이 있겠죠. 실제 사용하는 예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메뉴에서 트랙을 선택을 하고 트랙의 대상을 지정을 합니다. 지금 저를 따라오도록 트랙 대상을 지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 위치에서 계속 바라보면서 따라오고 있죠. 근데 이 기능이 썩 좋지는 않습니다. 대상물 잘 잊어버려요. 추적이 실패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렇게 지금 보시면 커졌다 작아졌다 빨간색 나왔다 노란색 나왔다 그러죠. 그래서 이 기능은 그다지 추천하지 않습니다. 낮은 신뢰도로 follow가 종료됐다고 꺼져버리죠. 그리고는 마구 헤맵니다. 이렇게 대상을 뭐 찾기 위해서 마구 헤매고 있어요. 근데 엉뚱한 곳을 헤매고 있죠. 이런 기능들이 나중에 이제 보완이 되면 뭐 좋아지겠지만 현재 상태에서는 썩 추천할 만한 그런 기능은 아닌 것으로 보입니다. 실제 영상 촬영된 내용입니다. 제대로 추적만 된다 그러면 굉장히 쓸모가 있는데 아직 쓸 만큼의 기능은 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이 기능, 트랙 기능보다는 오히려 follow 기능이 상당히 유용하겠죠. 이상으로 트랙 추적 비행에 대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